별이 빛나는 밤에.
십 문. 하나님의 신격에 있는 삼위의 고유성은 무엇입니까? 성부의 고유성은 성자를 낳으심이고, 성자의 고유성은 성부로부터 나심이고, 성령의 고유성은 영원전부터 성부와 성자에게서 나오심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뇨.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해설입니다. 물에 물을 타면, 술에 술을 타면, 기름에 기름을 타면 동질의 성분을 갖고 있기에 동화되어 아무런 표가 없이 물이 되고 술이 되고 기름이 되어 버립니다. 이미 있었던 물과 새로 탄 물이 구분이 없습니다. 그러나 물에 기름을 타면 물과 기름이 한데 있지만 기름은 물 위에 뜨고 물과 구분되어 그 고유성이 보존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시고 성부, 성자, 성령은 동질의 한 신격인데도 삼위가 각각 그 고유성을 보존하고 계시면서 일체가 되십니다. 이 점이 물질과 다른 하나님에게만 있는 고유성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취하심으로 몸을 가지셨습니다. 이 고유성은 성부, 성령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성부, 성령과 동질, 동격, 동등의 일체의 신성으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시니 인간이나 동물처럼 생리법으로 성자를 낳을 수 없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성경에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 그 뜻은 사람이 자녀를 낳듯이 낳았다는 아들의 뜻이 아니고 우리의 대표자로 육신을 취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할 위치를 취하신 입장에서 부른 칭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의 대표자로 육신을 취하시고 탄생하셔서 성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셔서 우리의 의를 이루시기 위해 아들의 입장을 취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순종하는 위치에 계시지 않으시고 우편에서 역사하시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일 장 오 절에 시편 이 편 칠 절을 인용하여 내가 너를 낳았다 한 말뜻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삼 장 십육 절 등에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라고 부르고 있는 것도 종교 윤리적으로 예수님이 아버지께 순종하는 아들의 위치를 취하신 것을 의미합니다. 성부는 성자를 낳으셨고 예수님은 성부로부터 낳아지신 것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성부, 성자로부터 나오신 동질의 하나님이신데 성경에 성부나 성자가 보내심으로 오신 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성령이 성부, 성자에 종속된 것을 의미하지 않고 성부, 성자를 대역하심을 의미합니다. 기독교가 동서로 크게 분열될 때 서로마 교회들은 성령이 성부와 성자로부터 오신다고 주장했고 동로마, 지금의 정교회들은 성부로부터만 오신다고 잘못 고집했습니다.